어, 자, 자 리베라토 아니 혹시 리, 리베라토 좋아.
영웅이 나왔고 리베라토야. 리베라 리베라토.
니네 이제 조심해라. 리베라토다. 리베라토 형님이 씨 한 방 날린다. 이제 조심해. 개긴장해. 자, 긴장하면서 던져 김영규.
역전하자 역전.
그러면서 공 하나 흘려도 좋고. 타격! 야!
이야!
리베라토! 야, 씨, 진짜! 야, 너 진짜 형님이다, 진짜! 동점이다! 아, 리베라토 형님! 진짜 형님이에요! 야, 너, 씨, 야, 리베라토 정말 대단하다. 와, 나 지금 소름이, 소름이 돋네.
우리
아, 씨.
한화 일 위 맞아. 일 위야 일 위.
야, 씨. 리베라토! 어! 야, 여기서 이걸 해주네, 리베라토가. 야, 씨, 어, 너무 고맙다, 진짜. 와, 씨. 이걸 해주네.
이야.
아, 진짜.
아, 닭소리 났어.
와, 이, 이걸 해주네, 리베라토가.
소름 돋아.
와. 야, 진짜 클러치 능력 정말 대단하다. 와, 씨.
그거 해줬잖아.
야, 사 대 사.
나 안다고 했잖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야, 주자 다시 일사하면서 사 대 사. 자, 타격!
어, 어, 아, 야, 아,
자, 번트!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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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현빈 들어왔어!
아웃이야. 아, 아웃.
얘 죽고 들어왔어!
아, 예, 아, 예, 아, 예, 들어왔어.
좋았어! 좋았어!
역전이다! 우승이다!
역전이다! 역전이다! 잘했어, 현빈아! 아, 씨. 야, 이거 역전하는구나! 타격! 타격!
와, 와, 와!
타격! 타격! 넘어가냐! 넘어가자!
어떡해!
야, 소리 아파! 야!
아!
완전히 끝나버리다! 이씨!
진짜 아이씨 약해지네!
채은성 형님!
홈런이야!
야! 씨!
야! 팔 대 사!
야!
일 위다, 일 위!
야! 게임 끝! 야! <laughs> 와, 씨, 야, 미치겠다.
파이팅!
와. 야, 홈런 세 방이네. 여기서 이렇게 터지네. 와, 우리 중심 타선이 다 해결했다, 오늘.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야, 오늘 우리 중심 타선이 다 해결했어. 야, 전 그래서, 그래서 너무 더 기뻐. 와. 주님,
힘들지 않게 하세요.
주님, 엔씨 다이노스 지금 괜히 편하게 해줘야지.
마음만 흔들어.
엔씨 다이노스 지금 선수들 지금 피곤해.
응.
아이고, 로킹 삼자! 제이스! 이겼어! 우리 주현상이가 엔씨 다이노스 선수들을 편하게 해줍니다. 아, 그래. 아, 빨리빨리 쉬게 해줘야지. 지금 역전당해가지고 좀 정신적인 데미지가 상당한데 빨리 가서 쉬게 해줘야지. 아, 아, 예, 진짜 오늘 진짜, 아, 단독 일 위, 아, 뺏기지 않아.
단독 일 위.
일 위 절대 놓치지 않아.
놓치지 않아.
아, 진짜, 와.
윈!
오늘 진짜, 아, 진짜 너무나도 행복하다. 와.
오늘 진짜 행복하다, 진짜. 아, 오늘 직장 가신 분들.
와, 진짜 오늘 직관 간 사람들은 정말 재미있었겠다. 와. 솔직히 얘기해서 좀 힘들다고 봤어. 난 솔직히, 솔직히 얘기해서 힘들다고 봤는데, 야, 이거를 뒤집을 줄 정말 꿈에도 몰랐다.
어. 그니까.
진짜. 뭐야.
응.
왜냐면 타격들이 너무 안 돼가지고.
안 되니까, 맞아.
예, 와. 오늘 분명히 문현빈도 정말 잘했어요.
응.
문현빈이가 홈런도 치고 기습번트 되면서 역전, 역전 점수도 되고. 그래서 분명히 문현빈이도 정말 잘했는데, 나는, 나는 나, 나는 엠브이피라면 리베라토, 리베라토라고 생각을 해요.
엠브이피지만, 응. 리베라토. 응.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난 리베라토.
나도 리베라토라고 생각해.
와, 그거를 따라가는 점수가 정말 중요했던 건데, 왜냐하면 이 기회를 항상 기회가 있었지만 그 기회 살려가, 살리지 못하고 그냥 기회가 끊겨가지고 지는 경기들이 안 되는 경기들을, 그렇지, 그 연결시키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는데, 이 리베라토가 또 어려운 상황에서 나와가지고 이거를 이타점 저기다 때리면서 한화이글스 이거를 사 대 사라고 정말 해줄 줄은 몰랐어.
연결고리가 됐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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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죽어버리는. 많았지.
진짜 해줬으면 했는데 이거를 해줄 줄은 정말 몰랐어.
그렇지.
진짜. 그래서 이거를 정말 사 대 사로 만들어 놓고 이거를 또 중심 타선인 문현빈한테 넘겨줘서 또 문현빈이가 기습번트로 역전 점수를 만들어내고 또 이거를 또 채은성이가 그대로 쓰리런포로 때리면서 경기를 아예 끝내버렸다.
넌 내고
피니시해버렸다. 예. 근데 이거를 이렇게 연결시켜 준 게, 이 좋은 기운을 만들어준 게 우리 리베라토였다. 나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예. 리베라토가 아니었으면 이런 경기가 나는 좀 나오지 않았다.
나오지 않았지. 그렇지.
네, 와. 이게 진짜 리베라토가 이게 경기가 몇 게임 안 뛰었는데 벌써 이런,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이 역전시켜는 이 클러치 능력, 이걸 지금 지난번 에스에스지전에서도 보여줬고, 그리고 지금 오늘도 이렇게 리베라토가 이걸 또 보여줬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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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지금 우리 한화이글스의 지금 아킬레스건이 좀 외야에 좀 뭔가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타격해주는, 그리고 뭐 승부수 있을 때 뭔가 해주는 그런 선수가 좀 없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계속 트레이드를 하려고 했었던 건데 그 빈자리를 지금 리베라토가 좀 메꿔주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나도 기분이 좋고, 아, 예.
그래서 오늘, 오늘 선수들한테 진짜 다 박수 쳐주고 싶어.
네, 오늘 플로리얼이 어떤 친구인지 기억이 안 나네.
응. 안 나네.
리월이 <laughs> 리월아 그렇게 됐다.
리오리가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진짜. 와, 네.
오늘 선수들 너무 멋있었어.
아, 진짜.
응.
우리가 그렇게 필요로 했던 파이팅 넘치고 뭔가 팀이 어려울 때 이 상황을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선수를 정말 애타게 찾았는데 이거를 리베라토가 해주네요.
음. 해주는 거야.
아, 네. 와, 리베라토를 입에 침이 마도록 정말 칭찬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 진짜 나 진짜 동점 치는데 와, 소름이 그냥 쫙 돋더라고.
어.
와, 내 진짜 어 너무 감동이야 진짜. 와, 리베라토한테 너무 아 리베라토한테 너무 감동했어.
이 직관에서 봤으면 진짜 더 막, 어.
어. 오늘 문현빈 너무 잘했고
음. 너무 잘했죠.
노시환도 잘했고 채은성 너무너무너무 잘했고.
노시환 잘했고. 잘했고.
예. 아,
캡, 캡틴 나왔어, 오늘. 캡틴.
오늘은 우리 타자들이 만들어낸 승리라서 오늘은 우리 타자들이 만들어낸 승리라서 너무나 기쁘고 또 우리 중심 타선 이, 삼, 사, 오 이 중심 선에서 해결해줬다는 거 이거에 대해서 너무나도 기뻐요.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렇지.
정말 우리 중심 타선이 해줬으면 해줬으면 했는데 이게 오늘 아 우리 중심 타선에서 이거를 시원하게 이거 졌다고 생각하는 그 경기를 이거를 역전시켜줘서 아 너무나도 기쁘다 진짜.
어깨가 이렇게 올라간다, 진짜.
와 진짜 이게 바로 일 위 팀의 경기라고 저는.
아, 이 옷이 자랑스럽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일 위 하는 팀의 경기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다.
오늘 뭐 기록이 이것저것 막 있는데 이런 거 다 그냥 때려치고 아 그냥 저는 이걸로 그냥 지금 이, 이 내용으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마무리. 네.
아,
여러분들도 기분 너무 좋죠? 아, 너무.
와 너무 기분 좋아 진짜. 와 너무 시원하게 이겼잖아.
맞아.
와 진짜 너무 시원해.
맞아, 맞아.
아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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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잊지.
뭔가 체증이 뭔가 확 그냥 답답했던 이, 이때까지 그 답답했던 그 타격에 답답했던 게 이 경기 하나로 이렇게 쫙 그냥 뭔가 이렇게 뚫리는 듯한 와 뭔가 혈이 막혔던 혈이 와 그냥 아 너무나도 너무나도 정말 재미난 경기였습니다.
어, 맞아. 이, 이 경기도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어. 다, 음. 맞아.
야.
이래서 야구를 보나 봐요. 음.
아 칠월달 첫 번째 경기가 이런 경기를 칠월 첫 번째 경기에 이런 경기를 보게 되다니.
그리고 칠월 일일이네. 아, 세븐, 세븐, 또 럭키 칠.
아, 자, 좋아. 우리 한화이글스가 전반기를 일 위로 끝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지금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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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위 설마 설마 했는데 자꾸 일 위 계속 하고 있어.
아, 네.
아, 나 이게 예, 그래서 이게 사람들이 뭐 이제 욕심이나 뭐 이러는데 지금 욕심을 부려야 돼 한화이글스가.
나 오늘 못할 줄 알았어. 이 위로 내려갈 줄 알았어.
이런 기회가 또 언제 와. 예, 진짜 정말 이 기회가 와 이런 정말 기회가 언제 또 와요.
맞아요. 너무 잘하고 있어.
예. 정말 지금은 뭐 욕심이 생겨요. 이게 전반기 끝날 때까지 일 위를 해버리니까 일 위라는 그 욕심을 내려놓기가 이제 어 이게 이게 안 되더라고 이제 이제는.
음. 안 돼. 인정이 안 돼. 응, 이, 응, 맞아.
아 이제 어쨌든 한화이글스가 끝까지 한번 전반기 끝날 때까지 한번 일 위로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아 욕심이 생겼어요 진짜.
네.
가능할 것 같아.
이게 어, 어, 어 하면서 계속 일 위 하니까 와, 이게 또 일 위에서 내려올 것 같으면 다시 올라가, 내려올 것 같으면 다시 올라가고 막 이러니까 이게 사람이 욕심을 버릴 수가 없게끔 만들어 놓네.
응. 어, 다시 올라가고. 그리고 살짝 공중일위 한번 했다가 또 올라가고.
아, 욕심을 버릴 수가 없어.
아, 음.
단독 일 위입니다. 오늘 또 이겨가지고 이 단독이 계속 지금 어쨌든 저쨌든 일 위는 계속 지켜내고 있어요.
단독 일위죠.
아, 예, 진짜 오늘 너무나도 행복했다.
아, 저도 너무 행복하네요.
아,
아, 오늘 진짜 행복하다. 와. 아직도 감동이 여기 아직도 있어.
자, 여러분 끝까지 응원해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네, 나가지 않으신 분들 여러분들이 진정한 승리자예요. 네.
최고, 최고. 오, 독수리.
최강한화 최강한화의 승리 위해 오, 뛰어!
팬분들 고생하셨어요.
최강한화 강한화의 승리 위해 오, 어우, 오늘 정말 행복하다!
진짜 행복하다.
진짜 행복하다!
웃으면서
내일 목지웅 대 문동주.
내일도 우리 또 승리해요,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나는 행복합니다.
야, 너도 행복해. 일로와, 제리도.
나는 행복합니다.
제리도 행복한가 봐요.
나는 행복합니다. 한화라서 행복합니다.
우리가 누구?
최강한화!
우리가 누구?
최강한화!
우리가 누구?
최강한화! 최강한화!
최강한화 오, 오, 최강한화 오, 오, 최강
오, 오, 최강한화! 오, 오, 최강한화! 화이팅! 순위표 봐요, 순위표.
화이팅!